해로즈 백화점에 왔습니다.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무지 고급스러워요. 이집트 조각이 있는데 여기 지금 1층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. 좀 전에가 지하 1층이었고 이제 그라운드였고 이제 1층으로 올라갈까 해요. 되게 럭셔리하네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내부가 정말 박물관 같이 해놨어요. 와, 이 조각 보세요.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나온 듯한 조각품들. 2층은 이제 1층이거든요. 여자 우먼웨어 가방도 있네요. 아, 예쁜데. 예쁩니다. 지방시 쪽은 발렌시아가. 네, 눈 호강만 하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엄청 고급스럽죠. 구경할 만하네요. <laughs> 백화점 자체가 고급스러워서, 진짜 어디 박물관 온 것 같아. 이 기둥 보세요. 가운데. 너무 예쁘네요. 진짜 고급스러워요.